근하! 여러분 반갑습니다. 세 글자입니다. 새로운 이제 이벤트 콘텐츠가 들어오게 됐죠. 근데 이 전에 설계 콘텐츠 기억하십니까? 미리 했었어야 되는데 갑작스럽게 제 부스가 사라지다 보니까 사용하지 못했던 것들이 너무 많이 있습니다. 어떤 메이플 유저분들도 그때 이벤트를 즐기실 때는 그 아이템으로 최고의 효율을 뽑으려고 노력을 하실 겁니다. 이걸 저도 한번 최대한 극대화를 뽑아보려고 해요. 오늘 그 아이템들로. 그래서 한번 돈을 벌어서 쌀먹은 아니고요. 솔직히 쌀먹은 아니고 한번 좋은 데 쓸 수 있게끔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일단은 페이커 캐릭터입니다. 네, 뭐 카르마 명장 큐브, 카르마 유장, 뭐 이거 에디 에픽, 영환불, 검환불, 푸페꽁 많이 있죠. 일단은 여기만 봐도 여기가 끝이겠습니까? 아니죠. 여기도 있습니다. 여기도 뭐 경코잼 20개, 코잼 300개. 네. 아, 그러게요. 아, 제가 펼치기를 쓰고 있네요. 잘 보이는구나, 이렇게 보니까. 좋네. 자, 여기서 끝이겠습니까? 아니죠. 여기는 그렇게 많진 않지만 뭐 검환불 200개, 영환불 80개, 에픽 주문서. 여기서 끝이겠습니까? 아니죠. <laughs> 카르마 푸페꽁이 이만큼 있고요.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죠. 네. 여기도 뭐 검환불 300개, 화이크 30개, 200. 이제 뭐 읽는 것도 힘드네요, 여러분. 오늘 돈 좀 벌 수 있을 것 같습니까, 여러분? 못 벌어? 왜 못 벌어? 대박 날 수도 있잖아. 그럼 우선은 레벨업부터 시킬까요? 지금 초성비랑 극성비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우리 부캐 키우는 것들한테 레벨업 좀 시킬까? 어차피 이 페이커한테 초성비랑 극성비 들어간다 해서 경험치가 엄청 많이 들어오지 않아. 이 보시는 것처럼. 초성비는 1%가 올라가? 초성비는 얘를 줄게요. 페이커 주고 극성비를 키드커 줍시다. 그리고 창고에 있는 EXP 교환권을 유니온 캐릭에 매깁시다, 여러분. 자, 극성비가 지금 극성비가 몇 개야? 뭐 4개가 있어? 초성비 여기도 있네? 그냥 얘 매겨버릴까 그냥? 272 고? 아, 조금 부족하다. 그러면은 그냥 얘 27 찍을게요. 페이커 말고 얘 주자 그냥. 어차피 페이커는 에픽 던전 뛰고 있으니까 얘 주자. 얘도 어차피 레어 패야 하드 세렌을 잡는다든지 그런 좀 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업하겠습니다. 272. 좋아요. 그리고 유니온 키울게요. 블래스터 같은 거 키워버릴까 그냥? 방무가 올라가잖아 얘는. 아니면 데벤저? 데벤저가 내가 지금 레벨이 212네. 데벤저 가자. 데벤저 보공 올라가거든요?
데벤저가 찍으면 보공이 1%가 더 증가하기 때문에 조금의 더, 네, 데미지를 가져올 수 있죠. 네. 한번 매겨볼까?
217이요. 213, 14, 216, 218. 아, 대박 얻었어요. 그라.
224, 12업이면 맛있는데? 자, 9350이 됐네. 이제 9500까지 148종 남았다. 이제 돈을 벌어야 되는데, 아니다. 심한 불이 있구나. 맞네. 심한 불하고 검한 불 여기 있는 것들은 다 페이커 이 무기에 바를까요? 아직도 이걸 못 띄우고 있어갖고 풀 안 썼구나. 가보자. 일단 검한 불부터 올려볼게요. 검한 불이 유니온샵에서 더 살 수 있거든. 어차피 여기서 있는 것까지 다 사올게요. 우와, 제발 진짜 이젠 좀 줘라. 날먹 심부 나빠 보일 수도 있는데 쓴 만큼 날먹 해볼 수도 있잖아. 아니 남들을 보면은 막 진짜 해방하고 1추 보댐, 1추 볼 이런 거 아주 그냥 잘 붙어 뜨던데 난 될 놈이 아닌 건가? 지금 보시는 위에 게 1추긴 한데 1추의 보댐이 그냥 보공 12% 다름이 없어서 보공 12%가 붙어서 생각하시면 돼요 그냥. 자, 이제 180, 190개죠? 들어갑니다. 50개 남기고 1추 뜬다고요? 정말 님 말대로 그냥 1추에 제가 원하는 옵션 뜨잖아요? 제가 님한테 치킨 2마리 선물 드리겠습니다. 미리 감사. 그 뒤에 얘기를 안 들으셨어요, 우주님. 안 뜨면 차단이에요. 오는 게 있으면 가는 게 있어야죠. 조심히 들어가세요. 그간 감사했습니다. 예, 안녕히 계세요. 아, 네, 들어가세요. 쿨하게 가시네. 아, 1추 마력 띠바. 이거 어차피 필요 없는 옵션이야. 종부유튜브 꿈꿨다. 자, 괜찮아. 검한 불까지 맛배기였어. 이제 심한 불 간다. 심한 불. 여기서 띄우면 돼. 간다. 제발 심한 불아. 심한 불은 1에서 3추까지. 그래서 1추가 좀 더 뜰 확률이 높다는 거죠. 이거는 지닐라를 세 캐릭터 잡아갖고 준 겁니다. 그게 바로 이 챔피언 훈장 요걸로 얻은 거. 오. 오! 아, 안 보이구나. 죄송합니다. <laughs> 아니, 난 이거 보고 그래서 오 한 건데, 나 이거 보고 한 거야. 이거 보고. 나 여러분 아래 안 보이구나. 훈장 표시. 오, 오, 이거 좀 간지나네? 페이커 스타 챔피언! 존나 멋있는데? 자, 심한 불 멋있는 것도 잠시 가자. 1추 제발. 아, 2추의 보댐이고요. 덱스까지 붙었는데 이게 1추였으면 너무 달달한데. 아, 살려주세요.
116? 데미지? 근데 이거 보면 진짜 심한 불하고 검한 불 차이를 모르겠어. 1추가 더 잘 뜬다기보다는 3추가 더 잘 보여. 지금 116이 03추거든요? 그래도 아! 1추에 보고 어? 잠깐만! 여기 전투력은 일단 공격력이 떨어지거든? 얘가 보공이 14%일 확률은? 없지? 아, 그치? 확인해볼게요. 3, 2, 1, 짠! 아! 이러면은 얘나 얘나 똑같은 건데 데미지는 이제 사냥에도 들어가기 때문에 얘가 더 나아요, 여러분. 아! 아, MP 스발롬 마륵 스발로마. 그래, 01추 본 걸 만족하자. 못 볼 수도 있었던 거 맛은 봤다 생각하자. 이번에도 아쉽네요. 하이큐 50개, 블랙큐 30개를 써서 돈을 최대한 벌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요? 그리고 유니크 유잠, 애잠 다 있습니다. 에디 에픽 잠재. 아, 안경밖에 없어. 자꾸 왜 이렇게 안경은 진짜 솔직히 아닌 것 같아. 미트라 에디 두 줄? 아, 미트라는 안 되지. 카르마니까 미트라가 아예 안 되잖아. 아, 에테르는 견장 65? 아, 근데 이런 걸 사서 쓰기엔 너무 리스크가 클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거 안 뜨면 그냥 개망 아니야. 데이브레이크 펜던트는 어때요? 데오펜을 토드를 해서 19성을 만든 다음에 3번 눌러서 22성 가면은 그만한 게 없어. 달달한 게 없지. 여기다 또 메소를 좀 더 만들어 볼게요. 한번 띄봐. 뒤도 안 봅니다 진짜. 뭐 도핑도 필요 없고. 갈게요. 나오냐? 어, 쌉거진데? 이게 뭔, 이거 지금 하드 뜬 거 맞나요 혹시? 잠깐만. 맞아 하드? 어, 맞는데? 매번 뛰면서 느끼지만 건강해. 너무 거지야. <laughs> 일단 이렇게 하면 22억이 생겼고 145만원에 300개 올려놔야지. 컨티 4렙도 있네요. 컨티 4렙이요? 제가요? 어디? 오, 씨발. 이거 보고 컨티라고 한 거 아니죠? 오버하셨네 지금. 그럼 돈 나온다 이제. 어? 돈 돼요 이제. 29억 이거거든요. 자, 1원 더 싸게 올린 건데 저는 조금 더 묵은지로 구매하겠습니다. 명장이 만든 거 아닌 장인으로, 이렇게 장인으로 이걸로 갑니다. 그리고 4 400? 뭐야, 돈이 부족해? 벌어오겠습니다. 정말 이게 RPG에 약간 좀 뭐라죠? 그 말이 언어가 또 생각이 안 돼. RPG에 이게 방향 딱 그 맞는 방향이지. 묘미. 그치, 묘미지, 묘미. 오케이, 가자. 야! 아우, 씨, 됐어. 난 돈만 있으면 돼. 그래, 뭘 바라진 않았어. 자, 이러죠. 자, 뭐였죠, 돈? 자, 이제 구매가 가능합니다.
대부 사지마용.
왜요? 보냈다고 대부를요? 뭐 1억을 또 이렇게 보내십니까? 아유, 이러면 또 그건데. 아, 고마워요. 진일라 잡아도 안 주는 거를 이게 또 팬분이 주시네, 이걸 또. 감사합니다잉. 어차피 유잠하고 애잠을 지를 겁니다. 그 전에 20성 한 번을 눌러보겠습니다. 어차피 실패해도 18성이야. 18성 대부편을 쓰는 분들이 계십니다, 여러분. 맞죠? 터지지만 않으면 돼. 터지지만. 한 번에 클릭. 동, 서, 남, 북, 크로스. 물은 엎질러졌고 지금이니! 오케이! 이거 지금 그냥 누르면 20일 그냥 날먹이야. 바로 간다. 날먹 간다. 아니야, 근데 22는 에반 것 같아. 일단 기다려. 유잠, 애잠 던지겠습니다. 제가 오는 느낌 그대로 갈게요. 유잠 지르고 additional epic 주문서 두 줄. 이러면은 이제 퍼펙트 각인을 발라주면 됩니다. 가겠습니다. 어? 대벤저 거다! 요즘 대벤저 핫하잖아. 갖고 와 일단. <laughs> 여기다 화이큐 쓰는 거 너무 에바긴 할 것 같은데. 자, 수액큐 들어갈게요. 얘는 그 정도가 딱 맞는 것 같다. 수액큐로. 뭐야, 보보링님 오셨어. 빨리 22성 눌러요. <laughs> 아니, 10억 주면서 눌러야죠. 아니, 왜 그러십니까? <laughs> 도저히 20일 참을 수가 없는 흉수. 지금이다. 갑니다. 재물 들어갔어. 아니, 지금 너무 느낌이 좋아. 아니, 그냥 누를게. 느낌이 너무 좋아. 한번 튕기고 지금 갑니다.
아, 이거 비상인데? 제발! 집도 없어! PC방도 없어! 방송할 공간도 없어! 씨발 템도 없어! 길드도 없어! 나에게 있는 건 모르냐? 제발! 창섭이 형! <laughs> 제발! 고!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혹시 여기서 구매하실 분? 지금 메소가 지금 <laughs> 물린 것 같습니다. 그냥 22성 하라고요? <laughs> 아니 이게 터지는 걸 보고 싶다고 얘기하세요. 22성 보고 싶다고 하는 게 아니고. 네? <laughs> 참. 돈 찍는 눈 못 참지. 갑니다. 지금. 아 씨발! 왜 대우편이 옆에 있지? 30억 번 거면 나쁘지 않아. 지금 30억 벌었어. 감사합니다. 어? 17성 주문서 있었던 것 같은데? 나이스! 뒤졌다. 18성 도전해보고 18성 가면 갈템인 것 같아요. 야, 18성 가자 하면 19성 가자 할 거고, 19성 가자 하면 20성 가자 할 거고, 21성 가자 하면 21성 가자 할 거고, 21성 가자 하면 22성 가자 할 거잖아. 루틴이 보여! 근데 해보고 싶기는 해. 나도. 한 번만 눌러볼게. 아, 오케이. 한 번만 더. 기회 줬죠? 이건 신의 기회죠? 이제 그만하는 게 맞을 것 같아. 자, 한 번 더 했는데 16성이, 17성이 된다? 팔면 되는 거예요? 좆됐다. 이거 이제 물린 거다. 아, 이거 진짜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3번만 더 해볼게요. 아! 방제가 선경지명이었습니다. 방제가 뭐였죠? 이벤트 물품이 너무 많습니다. 이걸 대박 터뜨려 볼게요. 대박이 아니고 슈발 대브 터뜨려 버리는 거네. 대브 터뜨려 볼게요. 이건 이제 손해를 메꿀 수 있는 방법이 위습의 원더베리. 얘밖에 없다. 내 인생을 구제해줄 너란 사람. 뭔 정신을 못 차려. 대우팬을 하지 말라고 했었어야지. 그러면은 이미 건널 수 없는 강을 건넜어. 고! 하나.
잘 놀다 갑니다. 결과적으로는 지금 이게 망한 것처럼 보이지만 이벤트 물품을 레벨업도 했지, 두 번째는 이제 스펙업 도전도 했지, 세 번째 유니온 레업도 했지, 네 번째가 이제 돈 벌기 방송인데 이 끝이 안 좋았던 거야. 이거 나쁜 건 아니에요, 여러분, 절대로.
5 자석펫 만들까 했는데 사먹겠습니다.
그렇죠. 공익 광고 느낌으로 한순간 도박의 길로 빠지면은 아, 사람이 저렇게 망할 수도 있구나, 조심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만들어주는 유튜버. 이상 세 글자였습니다. 글봐. 아, 뭐 할 게 없어. 아, 잘됐다. 스펙업. 아, 마지막 스펙업. 개꿀. 인정? 돈 알차게 쓰기. 와, 지렸다. 이건 진짜. 8억 3천만 원? 좀 부족하다. 잠깐만. 루시드! 널 죽여주겠어, 내가. 이거 지금 올려서 지금 아이템 드랍이 올랐거든요, 여러분? 1%가? 여기서 만약 몽배 뜨면은 완전 진짜 개쩌는 거야. 유행? 씨발, 유행이 없네. 1% 찍고 유행이 없어. 50%가 없어진 거 아니야, 지금 이거? 이거 완전 병신이잖아. 40%.